가자.
어? 재원? 징징이 징징징징징징징 우리 징징이 도착. <laughs> 야옹이. 엄마는 다 오신 줄 알았어. 어, 얘 저기 봐. 고양이, 아, 물고기가 점프 점프해. 어? 저건 뭐야? 물고기가 점프 점프 하잖아. 봤어 방금?
어, 진짜.
어, 점프 점프했지 물고기가.
응.
리아 봤어? 엄만 봤는데.
어. 엄마,
엄마는 물고기 점프 점프하는 거 봤다?
어?
우와, 배다, 배. 배. 배가 지나간다. 저기도 배가 있다. 배가 지나간다.
아빠 이거 어디야?
어?
아빠 이거 어디야?
어, 아빠 여기 앉으래. 아빠 여기 앉으래.
아, 엄마 잡아라. 엄마 잡.
아,
아.
들어가, 이거 뭐, 이거 뭐 사이즈 이런 거 아니야. 프리 사이즈야.
뚜뚜뚜뚜, 야! 그럼 트롤이 포크레인데 그럼 내가 좋은 생각이야. 근데 크긴 어떻게 한번 해?
아니면 그 반바지 입어.
오빠 따라가 볼까?
반바지 입어. 형아 반바지.
가보자.
아, 알았지?
봐.
재환이 이쪽 안에 들어와서 엄마 흙판에 더 놀아도 돼.
아니야.
안 놀래?
아, 냄새 진짜 좋다.
로즈마리 향 맡아. 재환이 들어가서 재환이 들어가 주세요 해.
들어올래? 들어올래?
응, 재환이.
일로 와봐.
얘나 얘나 안 해도 돼. 지가 알아서 들어가. 어, 조심해. 어, 재환이 엄마 도와줄까? 아니야.
괜찮아.
여기.
혼자 해봐봐. 할 수 있어.
재현아, 킁킁킁킁 해봐.
그렇지.
이거 오빠 조리야야.
난리네, 난리.
오빠.
오빠, 리아가. <laughs>
오빠. 언니 이거 얼만큼 따야 돼? 아, 그래?
응. 그 정도만 따면 돼.
됐다.
너 조개껍질 두고 갔지?
조개 껍질 거기 있어? 오, 진짜네.
조개 껍질은 어떨까요?
조개 껍질은 어떨까요?
해봐요. 실험해봐요.
무거운가 보다.
아이, 귀여워. 진짜 영빈인데 너가 있어, 눈에. 눈에 너가 있어.
눈에만 있지.
<laughs>
진짜 오빠, 오빠 웃으면은 진짜 오빠랑 똑같이 생겼다니까.
영빈인데 눈이, 눈이 너야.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그래서 이렇게 내리면 완전 영빈이거든? 근데 이렇게 돌리면 너야. 어, 뭐지?
그래, 눈 뜨면 나.
엄마 진짜.
응. 엄마 줘.
좀 더, 좀 더, 좀 더. 어, 어, 어우, 고맙습니다.
호랑나비다.
호랑나비? 어, 진짜네. 오빠 모른다, 리아야.
어?
호랑나비야.
어? 아, 알겠다.
아니?
달팽이가 지금 집을 잃어버린 거야. 원래 등에 집 있는 거 알지? 동그란 거. 근데 지금 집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눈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응. 달팽이.
어? 재현아! 응? 이거 달팽이 집 아니야? 응? 이거 하얀 거?
달팽이.
응?
이것도
응.
아니야!
달팽이.
와! 상추 먹나 봐봐.
먹고 있어.
먹어? 먹고 있어?
어? 이거 좀 봐.
먹고 있어? 된 거지? 다 탈출해버리네. 그치?
달팽이도 혹시 배, 방금 점심식사 먹으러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가? 저 안에.
혹시 이미 치워버릴게.
응? 뭐? 그런가? 앙. 엄마가 이거 미리 까놓게.
아, 더워.
오늘 근데 바람 불니까 시원하다.
어, 훨씬 나아. 이거 오늘 잡초 뽑기 되게 좋은 날이야, 이런 날이.
음.
그래? 그래, 땡표도 아니고.
어. 이제 땡겨지면 죽어, 죽어.
그니까.
어. 아이고. 그래도 리아가 막 깔끔 떠는 스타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치? 이렇게 씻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 있지?
응. 아, 입을 때?
응. 줄기 버려야 돼.
아.
좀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차를. 녹차도 녹차를 말려서 먹잖아.
어.
<laughs> 너무 날 것이야.
녹색.
자, 리아도 물 받으러 오세요. 물, 물 받으러 왔어요? 물 줄까요? 자, 물 줍니다. 아이, 물.
나 내년에.
뭐해?
뭐해?
리아 뭐해?
뭐해?
우와.
야.
우리 새고 있어.
고기, 근데 고기는 있다 그러니까.
응, 고기 있어. 고기 구우면 되고.
그럼, 아니야, 그럼 구우면 너무 힘드니까. 아니면 애기들 먹을 수 있는 이런.
오빠는 벌써 한 바퀴 따라왔어. 오빠가 따라왔어, 벌써.
그래도 여기 간식을 주네. 응.
음, 또 괜찮겠지.
어, 애기들 잘 먹어.
달팽이 바닥까지 내려왔다.
또 좋아하시겠네요.
그거는 안 돼, 거의.
달팽이는 안 날아가네.
네.
이거 내가 여기 있어요.
으아! <laughs>
그러네. 나, 나밖에 차가 없네.
우리 가고 싶어도 못 가, 미안해.
아, 이게 그 너무 누나를 저봐.
어.
물통이에요.
우와.
물통이에요, 이거.
물통이야?
물통.
응. 이.
이거는
신나? 재환이 신나? 리아도 신나?
왜 이거 어디 뭐예요? 상처는 어디 상처 났어요?
어, 리아 아파했어, 아파. 맞지?
어디야? 뭐에 무슨 벌레 못 났어요?
목인가?
아, 목이 맞아.
이게 파바바바박 해야지 재미.
아.
뭐라 그러지? 밑으로만 안 꼭 써야지. 이제야 좀 익숙해지네. 나 진짜.
움직여, 재환아?
어.
응, 살아있어?
어, 잘하겠어.
어, 살아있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다 말리자.
응.
우리 바다야.
내장이나 핵이
가도 가도.
재환아, 재환이 강아지예요? <laughs> 재환이 강아지처럼 먹었어요? 저 안으로 가볼까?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아빠가
귀여워.
우와.
리아도, 리아도 갔다 와. 리아도 하고 와. 엄마랑 같이? 어, 오빠, 오빠한테 갈까? 어. 하나는 오빠 거야, 리아. 하나 오빠 줘. 하나 오빠 줘. 옳지. 하나 오빠 줘. 옳지. 오빠랑 같이 가자. 오빠랑 하러 가자. 오빠 어디?
아, 너 좋아하는 거니? 여기 어때? 좋아? 여기 모래는 재환아 씻기도 훨씬 편해. 진흙이랑 또 다. 야, 이게 더 좋다. 장화가 장화가 훨씬 좋네.
그니까. 장화가 나.
어.
리아도 장화여서 오히려 노는 것 같아.
어. 어, 장화가 훨씬 좋네.
어.
어, 나 약간 장화 이랬는데. 어, 어, 좋네. 보면 수건 엄청 큰 타월.
어, 있었어. 큰 거.
그냥 그거 젖을 생각으로 비닐봉지 하나 들고 가가지고 여기서 깔고, 어, 어, 어.
어. 아, 그냥 깔아놓고?
여기 앉은
으아!
이거, 이거, 이거. 이게 톱. 만져봐봐.
앉아.
어, 재환이도 만져봐.
오,
이거
오, 옳지.
호시야. 이야. 여기다.
아, 리아도 내 눈썹 있네.
또, 또, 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아의 육백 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우와!
리아 아빠 사랑해. 왜?
어, 저거 불 켜는 거 있지? 응. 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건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호! 호 해줘.
호!
또?
또? <laughs> 무한반복이지 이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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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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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얘 이제 냠냠 할까 이거?